이솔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승우, 제가 드디어 진짜 기다리고 진짜 몇 주를 기다려서 너무 기다렸던 승우오빠 반사 슬로건이 도착했습니다. 제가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주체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지퍼백을 본 것 같아요. 헐, 어떡해. 대박이다. 대박, 어떡해요, 여러분. 이거 좀 구겨진 게 너무 아쉽네. 으흐. 열어볼게요. 딱히 찍을 주제가 없었는데 이게 와서 제가 처음 반사 슬로건을 사오는데 대박이다. 느낌 되게 좋은데? 생각보다 되게 크네요. 어떡해. 쇼컨대야. 어떡해. 진짜, 진짜 예쁘다. 이건 이렇게 동성도 붙여져 있어요. 여러분, 진짜 모든 분들이 아실 것 같지만 제 최애는 한승우고요. 승우 오빠인데 진짜 너무 예쁘다. 그냥 반사 슬로건이에요. 메디컬 반사도 한번 사보고 싶네요. 다음에. 스웨이드 재질이고 진짜 진짜 예뻐요. 어떡해? <gasps> 대박이다. 진짜 예쁘다. 일단 볼게요. 제가 동송이 특전인지 몰랐는데 동송이 특전이네요. 뭐야 이거? 쪽 한번 보겠습니다. 오! 구매 감사합니다. 혜윤 이렇게 적혀있네요. 저도 감사해요. 진짜 이렇게 싸게 팔아주신 분 처음인 것 같아요. 제가 태국 여행 간다고 이거 못 받았었는데 진짜 너무 감사하게도 이거를 태국 여행 갔다 와서 배송을 해주시고. 어떻게 접는 거야? 잠시만요. 네, 이렇게 해서 한승우 반사 슬로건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